자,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오월 셋째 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마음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지금은 예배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발자취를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눈에 밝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거워. 한 번 더 찬송할게요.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맘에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이준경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친구들 이렇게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또는 온라인으로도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동안 움츠렸던 이 모든 기지개를 펴고 이제는 하나님 점처럼 돌아온, 어, 우리가 이제 대면 시대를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를 갈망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뜻 안에서 이렇게 주님의 공원에서 주님의 정원에서 주님의 교회에서, 어, 주를 보며 우리들이 서로 교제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경마가 틈타지 못하도록 항상 우리들에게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예배를 드리는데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성경 말씀을 들을 때도 집중해서 설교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학교에 가서도 공부에 집중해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입으로 우리 주님을 전파하며 주님께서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파하라는 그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가 교회에서나 학교에서나 어디에 나가서든지 우리 입의 자랑이 주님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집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늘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갈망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성경책 가진 친구들은 구약 두 번째 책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펴주시고요. 어, 오늘 말씀은 조금 깁니다. 기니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같이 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자, 우리 다 찾으셨으면 이제 화면과 주보 또 여러분이 찾으신 성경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소년부 찬양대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로얄석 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방심하지 말고 어, 이제는 바로 불러낼 거야. 이제 경고 없어. 어, 바로 너 나와 그러면 나와서 앉는 거야. 음. 한번 앉아보시면 알 거야. 느낌이 색달라. 어.
아, 이거 왠지 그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어, 미리 목사님이 얘기할게요.
이거 쌤, 쌤이 뭐 할 때
우리 친구들에게. 내가 혹시나 하다가 기침을 세게 할 수가 있어. 음, 당황하지 마. 내가 지난주에 어, 엄청 코로나는 아닌데 이상하게 기침이 계속 나서 어, 한 번 하면은 폭풍 기침을 한 적이 있어. 그러니까는 혹시 그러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기침이 잦아들 때까지 응원을 좀 해줘. 어, 안 그러기를 바래. 나도 지금 굉장히 지금 내가 어, 안 걸리기를 노력하고 있는데 목에. 자, 오늘은 지난주 우리가 나눴던 말씀을 이어서 이집트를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 장면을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해요. 어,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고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이집트 땅에 내려서 하나님이 이집트의 파라오뿐만 아니라 이집트에 있는 신들도 심판하시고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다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한 바가 있어요. 열 가지 재앙 중에서 기억나는 거 있니? 혹시?
메뚜기.
어, 메뚜기도 있고.
물, 피물.
피물.
어, 피물도 있고. 어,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잘 들었다는 건데 굉장히 마음이 뿌듯해지고 있어.
그리고 죽었던 석상 그 피어난 사람도.
어, 음. 자, 그렇게 기적적인 것을 맛보고 나왔는데 이제 맛보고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약속을 맺기로 하세요. 우리 오늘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약속을 지키는 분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다시 새로운 약속을 맺으세요. 이것이 말씀으로 맺었다 해서 언약이라고 불러요. 말씀으로 맺은 약속, 말씀 언자를 한자로 써서 언약이라고 부르는데 다시 약속을 맺으세요. 어디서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산이라고 불리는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약속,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계약을 다시 맺으시는 거예요. 어, 너희와 내가 계약을 다시 맺자. 어, 내가 이런 조건들을 제시하니까 너는 이 조건들을 따라야 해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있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려와서 이들에게 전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굉장히 길잖아요. 오 절부터 육 절인데 굉장히 긴 말씀인데 요약해보면 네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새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두 번째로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점점점점점. 그럴 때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너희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너희들을 불렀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그러면 하나하나 하나하나 총 네 가지인데 자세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음, 여준아, 뭔 내용인 것 같아? 세계가 다 내 거다. 음,
모르는 그 불사상이 정치.
음, 그럴 수도 있겠지? 자, 이런 내용과도 맞물려요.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잘 생각해보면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무엇과 무엇을 심판하셨죠? 이집트를 다스리는 통치자였던 파라오랑 그리고 이집트를 풍요롭게 만든다고 주장했던 신들을 심판하셨는데 이게 그거와 맞물려 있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너희들이 그렇게 두려워하던 이집트의 파라오도 아니고 어, 이집트의 신들도 아니고 바로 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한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여준이 앞으로 나와서 앉아주세요. 어, 앉으세요. 음.
갑니다.
자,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는 이런 의미예요.
뭐라고 여준아? 다시 한번 읽어볼까?
이집트의 파라오도 이집트의 신들도 아닌 하나님이 모든 것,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어, 잘 읽었어요. 자, 로얄석의 장점은 말씀을 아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 굉장히 집중을 잘하고 있어요. 좋아. 자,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 파라오도 신들도 아닌 누구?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는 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 그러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그들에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 자, 위에 거 한번 읽어줄까요? 우리 로얄석에 앉으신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언약을 지키면. 자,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먼저 조건을 제시하시는 거예요. 자, 내가 너희들을 이집트의 파라오에서, 파라오의 손에서부터 신들로부터도 구원한 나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조건을 제시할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가 지금 제시하는 것들을 지키면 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을 두 가지를 제시를 하는데, 첫 번째, 내 말을 잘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내 약속을 지키는 것. 어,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 우리 친구들 중에서 엄마나 아빠나 또는 할머니나 누가 심부름을 시키셨어. 누구야? 뭐 좀 사와 하고 이렇게
언니 아니에요?
카드를 주셨어. 그러면 네! 하고 보통은 여러분들은 가겠지. 그런데 네! 하고 안 가는 애들이 있어.
네? 아, 귀찮아서 안, 귀찮아서 안 가요.
어, 대답만 해. 어. 자, 갔다 와? 네! 갔다 왔니? 아니요. 뭐하냐 안 갔니? 포켓몬 잡았어요.
뭐 좋아하는데? 한색이요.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이 말씀을 듣는 것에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지켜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약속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기억을 해야 돼요. 세 번째! 자, 읽어보세요. 로얄석 똑바로 앉고, 어.
아, 네.
너 다 지금 찍히고 있어. 똑바로 앉고. 자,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이다.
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너 내 거야.
내 거야.
찜. 딴 데 가기 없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너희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는 거 나온 거 아니지? 내가 너희들 구원했다. 그러니까 너희들 내 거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서 살아갈 때 복이 된다는 의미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이집트의 파라오를 굉장히 대단한 존재로 알고 살았어요. 그리고 이집트는 정말 신들의 축복을 받은 땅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기들의 힘으로 나올 수 없었던 이집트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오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이제부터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냈으니까 너희는 내 거야. 내 거니까 어디 딴 데 가면 안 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우리 여기 형제들이 많지요. 우리 최씨 형제들아, 예람아, 아람아, 만약에 어떤 사람이 너희들 엄마 아빠가 아닌 사람이 너희들 오늘부터 내 아들이야! 그러면 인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구원했고 내가 너희 조상에게 약속했던 것을 이루어줬으니까 너희들 내 거야. 이제 너희는 내 자녀야. 말씀하시는데 어느 날 갑자기 파로가 나타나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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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하나님 거야. 너희들 내 거라니까 내 노예였잖아. 라고 주장하는 게 안 된다는 의미야. 즉 하나님 거는 하나님께서 뺏기지 않으시겠지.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는 백성이 되었다는 의미예요. 단 하나님의 소유기에 다른 것을 사랑하면 문제가 돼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예람아, 아람아, 다른 사람을 엄마 아빠라고 엄마 아빠보다 더 사랑해서 부를 수 있어 없어? 이웃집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렇게 부를 수 있어 없어? 그냥 정말 할머니 말고 없지. 어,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해. 부모님보다 더 사랑해. 그래서 오늘부터 내 부모님이 돼주세요 라고 부탁하면 돼줄까 안 돼줄까 혼날까? 무슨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마찬가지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유기에 다른 것을 사랑했을 때 하나님이 문제를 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 읽어보세요.
제사장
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됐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불러내셨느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요. 너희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제사장 나라가 뭐고 거룩한 백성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예배에는 우리들의 찬양이 있을 수 있고요. 기도가 있을 수 있고요. 말씀이 있을 수가 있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은 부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모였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해야 돼요. 제사장 나라에 마땅한 일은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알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뭘 지킬 때? 앞에 여준아 뭐?
약속을 지키고.
어, 약속을 지킬 때. 우리 친구들 같이 해볼까요? 뭘 지킬 때 가능하다고요? 하나님의 어, 약속을 지킬 때.
약속.
하나님께서 근데 이것을 맨 이집트를 나온 첫 번째 순간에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이집트를 나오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 곳이 정해져 있었어요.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에게 지킬 게 있어. 지킬 게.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네 가지로 알려줄게. 세계는 다 내게 속했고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잘 지켜야 하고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고 너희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해. 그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도 이걸 잊어버리지 말고 까먹지 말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너희가 살아야 한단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유진아, 잘 지켜졌을까 안 지켜졌을까? 어, 우리는 참 기억력이 어, 붕어나 닭하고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여러분들 낚시를 해보면 알 건데요. 실내 낚시터에서 이렇게 미끼를 걸어서 이렇게 던져서 붕어를 잡았어. 그래서 어 잡았네? 놔줬다? 표식을 딱 달아서 뭐 등에다가 찝어서 놔줬어. 그런데 잠시 뒤에 또 던졌다? 방금 잡혔잖아. 안 잡혀야 되잖아.
또 잡혔어요.
또 물어. 붕어의 기억력은 과학자들이 했을 때 목사님이 예전에 본 책에서는 삼 초에서 오 초 사이래. 방금 전에 자기가 잡혔는데 잡힌 것을 금방 가는 순간에 까먹고 앞에 또 먹을 게 있으면 또 무는 거야.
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거는, 그건 틀렸다는데.
어, 가나안으로 들어가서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틀린,
잊어버려서는 안 돼. 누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기억할 때 하나님의 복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새로운 약속을 맺으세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지킬 때에 우리에게 유효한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늘 예배하면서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거룩한 백성이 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여전히 들어가 주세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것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또한 우리 친구들의 아름다운 이름이 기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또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하나님께 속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에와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 학년 남자반, 오 학년 남자반, 그리고 옆에 있는 태준이 외 여준이, 너희들 경고야. 다음 주에 그러면 뒤에 다 서서 예배 드린다, 너희들은. 그리고 박태준, 주보로 비행기 접지 마. 마지막 경고야, 너.
네.
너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해서 너 지금 두 번째 경고지? 어, 마지막 경고야. 한 번만 더 접으면 마스크 안에 비행기 물려놓는다. 어.
적은 적 있는데.
그리고 윤여준, 다음 주 떠들면 너도 마스크 안에 재갈 물린다. 쓸모없는 이야기는 다른 친구들의 예배에 방해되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알았죠? 오 학년 반 경고야, 남자반. 최성균 선생님이 맨 뒤로 가시고요. 아이들은 중간에 앉혀주세요. 너희들 자꾸 선생님을 귀찮게 해. 선생님도 예배 드리시는데 매달리고 뒤돌고 안 되겠어.
목사님 웃으면서 이야기하니까는 웃어 보이지? 어, 마찬가지야. 예배는 나한테 드리는 것도 아니야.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드려야 돼. 우리 친구들이 이것은 늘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어, 다름 아닌 스승의 주일이에요. 우리 선생님들 어, 굉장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시는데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또 선생님들을 잘 어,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 순서로 선생님들께 롤링페이퍼를 쓸 거예요. 너, 여러분 다 쓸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조금 있다가 동그랗게 해서 선생님들에게 쓰고 싶은 말을 쓰세요. 어, 잘 쓰시고 어, 그러면 될 거야. 어, 그리고 오늘 못 나오신 선생님들이 계세요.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또 뭐 못 나오신 분들이 계신데 그 선생님들 것도 같이 쓸 거니까 우리 선생님들 잘 기억해 주시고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부장권사님 오늘 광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아, 친구들 여기 봐요. 오늘 선생님이 뒤에서 보니까 정말 산만했어요. 목사님이 어떻게 말씀을 전하시는데 해방이 될 정도로 너무 산만한데 어떤 때 정말 잘 들어요. 뒤에서 보면 칭찬해주고 싶을 정도로 집중해서 잘 듣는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예배 길지 않아요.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집중해서 장난을 치는 거 조금 참아. 응, 참아도 되지? 이제 오 학년 또 사 학년, 육 학년이 됐으니까 애기 아니잖아. 그치? 예배 우리 하나님 보고 계세요. 예배 좀 더 집중해서 경건한 마음으로 잘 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죠? 오늘 무슨 주일이라고요? 그래요. 오늘은 선생님들을 위한 그런 주일이에요. 선생님들을 좀 기쁘게 좀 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근데 선생님들 또 신경 쓰이게 그렇게 안 하는 그런 주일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죠? 롤링페이퍼 있다고 편지 간단하게 쓰는 거예요, 선생님께. 장난으로 한다? 절대 안 돼요. 어떤 친구들 보면 선생님 집에 가서 보면 막 장난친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안 돼. 어, 진심으로 자기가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을 한두 마디라도 성의 있게 그렇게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월에 우리 뭐 시작한다고요?
달란트를.
달란트. 그래, 맞죠. 달란트 있어요. 네네, 맞았어요. 달란트도 있고요. 또 중요한 거, 우리 가정예배가 시작돼요. 아, 밴드에 보면 알림이 있어요. 밴드에. 그거 보고 가정예배 잘 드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또 달란트 듬뿍 목사님이 주실 거예요. 꼭 실천해 주세요. 아직 아니야. 시작 안 했어요. 목사님 했어요?
시작했어요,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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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습니다.
아, 시작했군요. 예, 예, 예. 아, 선생님 안 들어갔어요. 미안해요.
어, 시작했대요.
벌써 사진 올린 친구들도 있어요. 나한테 세 명 올라왔어요, 벌써.
아, 아, 훌륭하네요. 진짜 훌륭하네요. 어, 이제 우리 시작 안 한 친구들도 시작을 하세요. 가정예배 드려주세요. 예, 또 잘 지내고 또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성숙한 그런 모습으로, 성장된 모습으로 만나기 바래요. 선생님들 앞으로 나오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자, 모여주세요. 예, 두 줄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좀 더 오셔도 됩니다. 예. 자, 어, 사이사이 얼굴, 얼굴 나오게 서주세요. 뒤에 계신 분들은 얼굴 하나도 안 보여요. 자, 예. 자, 우리 한 주간 평안하시고요. 우리 친구들 또 건강하고 또 한 주 있다가 만나요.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세요. 마치겠습니다.